안녕하십니까, 준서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할 거냐? 바로 이걸, 야, 그림자 대박이야. 이걸 리뷰하지는 않습니다. 일단은 제가 다리 오늘 다리까지는 완성했어요. 야, 멋있죠? 그리고 이게 아래 배도 열리고 배 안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열리는 기믹만 만들어놨어요. 원래 있지만. 그리고 이거 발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정글 드래곤을 썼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오늘 할 거는 이거 아니고 제가 날개 위 몸통까지 다 작업해야 됐기 때문에 오늘 이걸 리뷰하는 거야. 오늘은 바로 좌뇌 타이탄 메카 개조 버전입니다. 아, 여러분들 제가 그냥 새로 만든 저만의 유형입니다. 오늘의 리뷰는 좌뇌 타이탄 메카 개조 리뷰입니다. 이거예요. 야, 이거 오늘은 일단은 타이탄 메카 일단은 부위별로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은 몸통입니다. 몸통. 이게 몸통인데 일단은 얼굴은 제가 사실 이 뿔을 그냥 추가해줬어요. 이렇게. 사실 늦가을님 영상에서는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이렇게. 근데 저는 사실 여기에서 요 디자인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그대로 살려줄 거예요. 여기를 제가 바꿨어요. 이 여기를 제가 다른 걸로 바꿔버리면 여기에 이거랑 걸려서 이게 내려가지를 못해요. 그래서 그거를 신경 쓰느라 엄청 힘들었고요. 여기 안에다가 이거 마감 작업까지 해놨고 밖에도 요 브릭을 이렇게 딱 추가해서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깥을 보면 이게 움직이고 이것도 움직이고 약간 이거 가운데는 약간 심장 같은 거예요. 그리고 이거 하나하나가 다 움직입니다. 사실 이거 원래 이걸 앞으로 이렇게 돌렸잖아요. 제가 늦가을님 영상을 조금씩 참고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타이탄 메카 리뷰잖아요. 그래서 타이탄 메카 리뷰에서 몸통이랑 팔은 제가 살짝씩은 참고했습니다. 여기도 제가 살짝씩은 바꿔놨고요. 여기 스커트 위에다가는 제가 이거 뗀 거를 여기에다가 놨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이것만 추가됐고요. 나머지 뭐 다른 건 없습니다. 다른 부위로 Let's go. 저거는 가운데다 놓도록 하고, 그리고 일단 이제 양쪽 팔은 볼 건데, 양쪽 팔은 그냥 똑같이 생겼는데 요 위에 요 한쪽 팔은 칼이 있고 한쪽 팔은 칼 없으니까 일단은 칼 있는 칼 없는 거부터 보면 일단은 이렇게 생겼고요. 제가 여기가 원래 여기까지였잖아요. 근데 제가 맨 위에 올려줬고, 그리고 요 파츠 이게 움직였잖아요. 그거는 그냥 아예 없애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손은 제가 늦가님 참고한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조인트도 늦가님 참고한 거고, 요 뒤에 대포는 원래 이렇게 하고 수리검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거는 그냥 빼줬어요. 그리고 뭐 달라진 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반대쪽 팔은 그냥 요 칼 빼고 그냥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칼은 제가 추이보스님을 따라한 건데, 추이보스님은 사실 이렇게 딱 두껍게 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딱 얇게 했습니다. 이렇게 딱 가동을 하게 되었고, 여기 위에도 달아줬습니다. 멋있죠? 근데 전 솔직히 요 타이탄 메카 개조를 만드신 누구였더라? 늑갈님이랑 추이보스님을 가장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리인데, 다리는 양쪽으로 다 똑같습니다. 그냥 달라진 점은 그냥 여기 양옆에서 이것만 달라요. 크크크. 그리고 이제 일단은 허벅지부터 보면 허벅지 그냥 똑같아요. 그냥 여기만 추가됐고요. 그리고 이제 가장 많이 바뀐 부분이 여기인데, 이야, 여기인데 이렇게 움직이고요. 위에다 추가해줬습니다. 멋있죠? 그리고 아래는 다 그려주고요. 여기는 제가 뒤에를 딱 빼줬고요. 뒤에 거절먹거리는 거 그냥 빼줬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관절 튼튼하게 보관해주고요. 그리고 여기에 부품, 여기에다가 이걸 딱 또 추가를 해줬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합체하고 이제 관절 보고 그 다음에 탑승 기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생각보다 리뷰가 빠르네. 전 솔직히 사실 처음에 타이탄 메카 살 때는 그냥 엄청 좋았거든요. 왜냐하면 이중관절이니까 야 너무 좋다라고 했는데 얘 좀 시간이 지나보니까 문제점이 하나씩 발견돼요. 무슨 문제점이냐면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구부리면 세게 앞으로 가면 이게 딱 부러져요. 아, 이게 제품마다 다른 거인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일단 이제 관절은 여기는 골부, 이거는 엔진, 여기는 관절이 잘 움직이고요. 여기는 90, 아, 이거 살짝 90도, 앞에는 안 움직입니다. 그리고 이걸 들어올려서 앞에는 잘 하고 뒤에는 조금 신경이 쓰네요. 아, 맞다. 잠깐만. 아, 일단은 여기서, 물 좀 먹자. 촬영 다시 시작해야겠다. 자, 그래서 이제 계속 할 건데, 이제 여기에서 스커트, 여기 스커트 부위 있는데, 아이, 잠깐만요. 스커트 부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스커트 부위는 제가 그냥 뒤에는 추가한 게 없고 그냥 그대로 생겼어요. 그리고 이것도 그냥 살짝씩, 아예 안 움직이구나. 그리고 이제 이것도 움직이고 이것도 움직이고 이것도 움직이고, 제가 하나하나 다시 말했잖아요. 이거는 위아래 양 옆으로는 안 움직이고, 이거는 위 양 옆 그리고 위아래 잘 움직입니다. 그리고 팔은 그냥 360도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야, 이게 왜 떨어져? 그리고 이제 90도고요. 아, 진짜. 그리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 이제 여러가지 포즈를 취하고 그 다음에 끝내겠습니다. 제가 사실 이거는 했던 포즈입니다. 이거. 완료. 포즈.
그리고 이제 가만히 서 있는 포즈. 야, 이게 칼 딱 전신하고. 근데 문제점이 있어요. 사실 상자 위에다 이렇게 천을 고정하거든요. 상자 위에 상자가 있어가지고 좀 무거운 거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기 위에다가 놨고요. 당화 그리고 제가 그거 장식장 영상을 다시 찍을 거예요. 저번에 찍는데 거꾸로잖아. 안 돼. 이렇게 생겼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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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타이탄 메카를 리뷰해봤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걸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아직 끝난 거 아니야. 뒤에 저거 영상 또 있어. 이거 아유 끝나다. 아우 끝나다. 아유 끝났습니다. 아유 이거 천 치워야겠다. 아.
말해라.
자, 그리고 계속 치워야 될 것 같아. 와. 야, 이거 천을 또 개야 되니? 아, 짜증나네. 아휴, 천을 또 개자고. 아, 봐라. 아휴. 천 정리 완료했다. 아휴. 천은 여기다 그냥 놔주고. 야, 그리고 이제 리뷰 단 타이탄 메카. 여기에다가 넣어주고. 여기에다가 주고. 아유, 드래곤도 여기에다가 그냥 부셔서 넣어주고. 아, 브릭이 이만큼 더 남았어. 이제 거치대를 치우겠습니다. 아우, 됐다. 예, 이거 넣어줘야지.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딱 리뷰를 해봤고요. 그러면 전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아우, 끝났다. 야, 아주 장식장이 개판이야. 아래 건담들은 잘 있고, 야, 여기는 좀 이따 그냥 정리를 할 거야.